안녕하세요. 저희는 교육학 학술 동아리 엘리트입니다. 저는 엘리트 동아리 짱을 담당하고 있는 일 학년 일 반 김혜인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교육학 학술 동아리로서 교육 관련 주제로 한 활동이 주를 이루는데요. 이번 일 학기에는 팀을 나누어서 교육 관련 도서를 읽고 발표 자료를 제작해서 책 소개 및 자신의 감상을 소개하는 독후 활동을 했고요. 자신이 맡고 싶은 주제를 친구들한테 소개를 하는 활동을 했습니다. 이 학기에는 부원별로 자신이 맡고 싶은 과목을 담당을 해서 수업 시연을 하는 활동을 하는데요. 수업 시연 활동은 친구들이 어려워할 것 같은 범위를 설정을 해서 자신이 직접 발표 자료와 학습지 같은 것을 제작을 해서 친구들한테 시험 범위를 알려주는 그런 활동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활동은 선생님을 직접 인터뷰해서 인터뷰한 내용을 이제 모아서 게시물로 제작하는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제 진로가 유치원 교사인데요. 교육학 학술 동아리가 생기면서 이제 나랑 비슷한 교육 관련 직업을 진로로 하는 친구들과 함께를 하면 기초 지식을 더 쌓을 수 있고, 나중에 커서 제가 유치원 교사가 되거나 어린이집 교사가 되었을 때 고등학교에서 하는 활동이 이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가입을 하게 됐습니다. 개인 발표 활동인데요. 왜냐면 개인 발표 활동을 할 당시에 발표 주제로 저의 희망 학과인 유아교육과를 주제로 선정을 해서 친구들한테 발표를 했었는데요. 준비를 하면서 제가 몰랐던 부분, 예를 들어 졸업 후에 진출 분야라든지 유아교육과를 전공으로 하면 어떤 과목을 배우는지 등등 제가 몰랐던 부분을 알 수 있는 시간이었고, 또 제가 아는 부분은 제가 아는 것보다 조금 더 자세히 이해를 하는 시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올바른 교사로 이끄는 지름길, 교사가 꿈인 학생들한테 최고로 적합한 동아리는 바로 여기 엘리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어학 동아리 링입니다. 동화책 번역을 주로 하고요. 이제 도서관, 여기 근처에 도립도서관이 있는데 도서관에 가서 어린이 친구들한테 발표도 해줍니다.
이 학기 때도 일 학기랑 활동이 똑같아요. 도서관 가서 발표하고 책에 라벨지 붙여서 번역된 동화책 만들고. 활동은 이제 다른 학술 동아리들처럼 학생들 위주로 돌아오긴 하는데 저희는 아무래도 도립도서관에 가서 발표하는 활동이 있다 보니까 선생님이 개입하는 부분이 좀 많죠. 다른 활동이 자율적이지는 못하지만 나름 체계적으로 돌아가서 계획을 세우거나 누구랑 토의하거나 이런 활동이 좀 불편하다 이러면 오면 도움이 됩니다. 이제 어학 동아리다 보니까 뭔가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갔는데 까보니까 실상은 그냥 도서관의 노예였던 거지. <laughs> 근데 나름 만족스러워요. 재밌고. 역시 발표가 아닐까 싶네요. 저희는 코로나 때문에 도서관에 직접 가서 하지는 못했고 줌으로 발표하듯이 했는데 어린이 친구들이 너무 잘 참여를 해줘서 기분 좋았어요. 초등학교 선생님이나 유치원 선생님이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오면 돼요. 왜냐면 애들이랑 접할 기회가 많기 때문에 다른 동아리들은 다 피피티로 발표하기 이제 친구들한테만 이렇게 해주는 건데 저희는 도서관 가서 실제로 어린이 친구들한테 발표하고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서 이제 선생님을 장래희망으로 하는 친구들 혹은 번역 일을 하거나 뭐 그런 친구들이 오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경북외고 사회학 동아리 SNS 멤버 일 학년 일 반 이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안 좋은 배경이라기보다는 약간 슬픈 배경일 것 같은데, 저희가 사회학을 신청하는 일 학년 멤버가 두 명밖에 없어가지고 일 학년끼리는 개설할 수 없다고 해가지고 개설이 안 될 상황까지 닥쳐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사회학을 신청하신 이 학년 선배님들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 학년이랑 이 학년이랑 같이 해보는 건 어떻냐, 더욱더 최강지성이지 않겠냐, 선생님의 제안에 받아들여서 일 학년과 이 학년이 다 같이 합쳐서 더욱더 최강지성이 된 SNS 사회학 동아리입니다. 우선 일 학기 때에는 각자 관심 있는 분야의 사회 문제나 시사, 그리고 진로와 관련된 시사나 사회 문제들을 심층적으로 더 깊이 있게 조사를 해가지고 자신의 생각과 덧붙여서 개인 발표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개인 발표를 하는 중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이러면서 다 같이 얘기해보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럼으로써 어, 이 사람 말이 맞네? 어, 저 사람 말이 맞네? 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서 더욱더 생각을 넓게 넓게 펼쳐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원래는 미디어 계열 쪽으로 진로를 선택하고 있는데 미디어 쪽으로 동아리를 할까 생각했는데 미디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미디어는 사회를 바라보는 관점과 아주 유사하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사회학 동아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절대 후회 안 해요. 너무 좋습니다. 저는 매 활동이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 진짜 저도 배울 것도 많고 모르는 거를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이 사회학 동아리 들어오면서 한 시간도 빠짐없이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되었었습니다. 저희 사회학 동아리에 오면은 어, 사회학이면은 무조건 사회학과 사람들이 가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사회는 모든 진로와 정말 연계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진로를 아직 생각하지 않았는데 하시는 분들도 여기 사회학 동아리에 오시면은 점점 진로를 좁혀 나와가지고 진로를 더 빨리 쉽게 찾아갈 수 있고요. 그리고 나는 사회학과, 뭐 심리학과, 미디어 이러시는 분들도 사회학에 오시면은 더욱더 많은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진로가 없어도 진로가 있어도 사회학에 오세요. 안녕.